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캠핑을 왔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햇볕이 엄청 따갑고 근데 또 바나, 바람은 좀 서늘하고 그래서 캠핑을 나왔는데, 오늘 온 곳은 일 년 전에도 왔던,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온 것 같은데 아무튼 파주에 있는 초리 포레스트입니다. 짜잔. 저희가 이 데크를 예약을 했거든요. 보시면 엄청 크죠. 그래서 지금 타프랑 텐트를 어떻게 세팅할 것인지 목사님이랑 이야기를 좀 했는데, 어, 일단 크기 때문에 여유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좀 넉넉하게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초리 포레스트 캠핑장은 시설이 되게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 깨끗해요. 그래서 이게 무더운 날, 특히 여름에 오면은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여름은 좀 힘들고 땀도 많이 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시설이 아무래도 좋은 데서 쓰면 그나마 그 힘든 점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초리 포레스트 캠핑장을 여름에 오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 여름은 아니지만 거의 여름의 초입이기 때문에 오늘 예약을 해서 왔습니다. 보시면은 예전에 제가 뭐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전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겠지만 이쪽에 보시면 카페도 이렇게 있고요. 카라반이 있죠. 기본적으로 카라반도 세팅되어 있고, 이 본부에 식당도 있, 있고 위에는 글램핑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개울이 있는데 개울 옆에 이렇게 또 식사를 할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캠핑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예약을 해서 고기만 먹고 하루 그냥 즐겁게 즐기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에요. 괜찮죠? 그러다 보니 좀 예약하기는 되게 힘든데, 어쨌든 저는 초리포레스트 이 캠핑장은 일 년에 한 번, 특히 이제 날 더울 때 오면 괜찮은 것 같고, 되게 빡세게 또 try를 해서 목사님 예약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약한 이 데크, 아마 이 데크 이 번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엄청 넓기 때문에 지금 계획은 이쪽에 타프를 하고 이쪽에는 텐트를 지금 설치할까 생각 중인데, 오늘은 또 텐트를 저희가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폴러 텐트를 두 개 갖고 와서 세팅을 두 개 다 한 다음에 각각 하나씩 쓰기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타프를 갖고 왔습니다. 이 스노우피크 타프 한 일 년 동안 안 쓴 것 같은데? 그지?
올해는 처음인 거 확실해.
그 쉘터를 구매하고 나서 타프를 거의 안 친 것 같고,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 쉘터 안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타프를 갖고 왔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나 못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요, 사장님?
아, 반가워요.
<laughs> 드렸어요.
둘이 왔어요?
네.
네, 오늘은.
어, 어, 어떻게 잡았어요?
네? 그 광, 광클로.
그때 예약, 예약 일정을 좀 팁을 얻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
어, 와, 되게 오랜만에 뵈요.
그랬어? <laughs> 네, 저는 일 년 만에 왔고, 아, 이 년 만에 왔다.
근데 어, 더, 더 좋아졌어요, 얼굴이.
그런가?
그쵸?
아, 그래요?
예.
그런가요?
흰티를 입으셔서 그러나요?
사장님은 그대로세요.
저요? 가- 고마워요. 이제 모자 벗고 하면 이제 살 익었어요.
아니, 근데 부장님 아까 인사드렸는데 부장님 저 기억하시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더 하얘진 거예요.
어, 그럼요. 기억하죠.
그래서 이거 하얘지신 것 같아서 하얀색 선크림을 발랐다고.
네.
<laughs>
아, 요즘에 멋도 좀 내세요.
아, 그래요?
저희 달라진 게 지금 카페에서 이제 피자도 생겼으면 그 밑에 식당이 오픈됐어요.
음. 아, 그래요? 음. 진짜 괜찮다.
그래서 저도 지금 밑에서 식당 지금 음식하다가 올라온 거예요.
아, 아래 식당이 있으세요?
네, 식당 오픈한 거예요.
어.
이따 구경 가볼게요.
어, 예.
네, 이따 구경 와봐요.
아니야. 봐봐. 얘가 숫자가 보니까 거기가 더 남았어.
아.
드디어 세팅을 다 했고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또 새로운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제로그램에서 나온 라면 커플팬입니다. 라면 끓이기 딱 좋은 팬이겠죠? 이 망으로 되어 있고요. 열어보면 이게 원래 라면 팬이 있고 커플팬이라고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있는데 저희는 이 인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약간 독특한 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손잡이를 열고 빼는 구조. 아, 그리고 이 라면이 하나가 들어가네요. 이게 커플팬이니까 두 개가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라면 하나, 하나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두 개를 넣으면 뚜껑이 닫히지는 않죠. 음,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뭐 젓가락 같은 것도 이렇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만약에 솔캠을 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라면은 예전에 제주도 구팔일 파크에서 받은 건데 요괴 라면이에요. 제주 해장, 해장탕 맛이라고 하는데 <laughs> 또 맛이 어떨까 기대가 됩니다. 여기 보면 음, 이 그람이 표시되는 게 좋네. 라면 끓일 때 가장 중요한 게 물 조절하는 거잖아요. 보면은 오백 그램, 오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천오백 밀리리터까지 있기 때문에 두 개면은 몇 개가 들어갈지 계산이 나, 나오겠죠.
음.
이게 하나에 오백 밀리리터니까 아마 천 밀리리터를 채워서 끓이면은 물 조절이 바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도 락이 돼서 이렇게 락을 걸면 이게 안 움직이고 이쪽을 풀면 이렇게 움직이게. 그리고 오늘 저희 큐브 버너 오랜만에 출동했습니다. <laughs> 진짜 집에서 너무 오랫동안 놀아가지고 어, 진짜 반년 이상 안 썼던 것 같아요.
엄청 오랜만에 올해 처음 쓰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구성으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일 꼬마김밥, 이거는 집 앞에서 사왔어요. 맛있겠죠?
우! <laughs> 이제 안녕하시다. 짠.
응, 시원하다.
아, 이제 살 것 같다. 음, 맛있는데? 와. 와, 진짜 라면 끓이는 게 딱이네. 네모나니까 이렇게 모양도, 어,
두 개가 정말 딱 잘 끓여진다.
모양도 이쁘고 물 조절도 딱 잘 되는 것 같고.
어.
이게 손잡이가 안 뜨겁네. 어, 좋아.
아, 그래?
이게 열 전도가 안 돼서 어, 되게 좋다.
난 뜨거울 줄 알고 좀 걱정했었는데.
짠. 우. 우. 역시 캠핑은 첫 끼는 라면인 것 같아. 편하고 맛있고, 어, 라면에 김밥.
라면에 김밥? 그래.
음, 맛있네. 음,
응,
맛있다.
맛있다.
음.
깊은 맛이 나.
<laughs> 음. 라면 자주 먹을 수 있어. 여러분, 폴러스터프 <laughs> 이거 일 년 전에 산 건데 드디어 열어보네요. 보시면 아직 택도 안 뜯었어요. 이 색깔이 단종됐다가 한번 풀렸었거든요. 그래서 겨우 구매했는데 작년에는 쓸 찬스가 없어가지고 한 번도 못 쓰다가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약간 이 색은 좀 쨍할 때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묵혀놨, 묵혀놨는데 오늘 드디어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예쁘네. 아우, 이 스킨을 진짜 내가 갖고 싶어가지고. 너무나 간편하죠? 폴러스터프 치는 방법은.
어, 안에 좀 다른데?
어, 안에 좀 무늬가 들어있네. 폴러스터프 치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든 게 있으니까 그거는 이쪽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폴러스터프 레인보우 색상. 그리고 뒤에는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올리브 색상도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데크가 넓기 때문에 이렇게 폴러스터프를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이거는 둘 다 two man이에요. One man이 아니지만 그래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혼자 사용할 때 되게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진짜 예쁘죠, 색상?
응.
진짜 예뻐요.
지금 날씨가 너무 쨍해서 이 빛반사가 이 알록달록한 무늬가 진짜 잘 이루어지는 것 같고, 밤이 되면 안에 조명을 켜놓잖아요. 그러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의 올리브 색상도 되게 깔끔하면서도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늘 여기서 자고 목순아님이 이 레인보우 색상을, 오늘은 각방입니다.
오늘 각방 쓰는 건가요? Oh yeah.
<laughs> 캠핑 와서 각방을 쓰는 <laughs> 이현실.
<laughs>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다니.
<laughs> 어느덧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도 저녁을 준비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은 바로 닭갈비입니다. 소금구이랑 양념 이렇게 두 개를 주문을 했고요. 각 한 팩에 오백 그램씩 들어가 있어요. 이게 브랜드인 것 같은데 토담? 토담 숯불 닭갈비라고 되어 있네요. 숯불 닭, 닭갈비이기 때문에 저희가 팬에 굽지는 않고 오늘은 숯을 써서 좀 자작자작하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봤어, 아직.
해봐. 맛있어.
아,
그냥 그냥 기분이 계속 안 좋고.
티비에서 티비 보다가 여기 나와가지고 너무 반가웠어요.
아, 그, 맞아.
개미 그 개미는 뚠뚠 저희 막 애청자인데 그거 보다가 여기 나와가지고 어!
카카오에서 연락 왔어요, 사장님한테. 어. 오, 철이다! <laughs> 이러면서. 거기서 연락 온 거예요?
네, 여, 여기 촬영을 생각보다 많이들 해요.
카카오에서? 응. 아, 그래요?
네, 와가지고 시간하고 저희가 맞으면은 오케이가 되는 거고, 근데 저희 돈 버는 거죠, 사실은요.
어, 음.
여기 서울에 다 들, 어, 주말에 저희는,
그때 평일에 하셨죠? 못하지. 음.
저는 아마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준다고 해도 안 해요.
안 하냐? 어.
왜냐면 여기 예약하기 되게 힘들게
하시지, 하시지.
힘드니, 그치, 그치.
잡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배신하진 않아요.
<laughs> 하세요. <laughs>
그치, 그치. 음.
왜냐면 그때 돈이, 무- 그때 개미는 뚱뚱은 겨울에 하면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아, 그치, 겨울이었지.
맞아, 겨울이었잖아.
맞아, 맞아.
겨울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맞아, 맞아.
겨울이 아니었으면 또 못했어요, 그거.
그치, 그치.